이제야 상황이 바뀐 거죠. 전에는 내가 뭐라고 하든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이제는 내가 다음 할 말을 기다리고 있어. 멋지지 않아요? 당신 지금 내 말 안 듣지? 맞잖아. 여기 앉아가지고 맨날 같은 질문만 반복하잖아. 최근에 우울했던 적이 있나요? 자해를 한 적은 있나요? 죽고 싶다고 생각했던 때가 언제인가요? 나는 매일이 우울해 미치겠다고 말하고 있는데. 어떻게 보면 당신도 그 사람들이랑 똑같아. 내가 뭘 잘못했죠? 난 잘못한 거 없어. 진짜로. <laughs> 난 잘못한 게 없다니까? 그거는 걔, 그 사람들 그, 그냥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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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의가 없었던 거지. 아니야? And you always remember that's life. <laughs> 의사한테는 약 좀 내려달라고 전해주세요. 요새 통 잠을 못 자서.